세로토닌은 우울증을 예방하고 행복감을 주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세로토닌 결핍은 폭식과 비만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우리 체내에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자존감이 떨어지며 스트레스는 우울증과 직결됩니다.
세로토닌은 스스로 알아서 분비되는 물질이 아닙니다. 다양한 심리적 자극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스스로 일깨워야 하는 호르몬입니다.
세로토닌 분비, 마음건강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 감각명상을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세로토닌 분비, 마음건강에 도움되는 두뇌트레이닝, 감각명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서거나 앉아주세요. 눈을 자연스럽게 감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의 대부분은 시각 정보입니다. 눈을 감아서 외부 정보를 차단해줍니다. 호흡에 집중하며 고르게 호흡을 해보세요. 숨을 들이쉴 때 아랫배가 올라가고 내쉴 때 아랫배가 내려가도록 호흡을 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자신의 몸을 느껴봅니다. 옷자락에 스치는 느낌으로 머리카락이 바람에 살짝 흔들리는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주변에 바람이 불고 있다고 상상합니다. 팔의 무게, 손가락의 무게, 코의 무게 등을 느껴봅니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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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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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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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얼굴, 얼굴. 몸에 계속 집중하면서 자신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코를 통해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 들숨과 날숨의 길이, 들숨의 깊이를 느껴봅니다.
평소에는 소뇌에서 체감각 피질이 반응을 억제하며 옷을 입고 있는 느낌이나 바닥을 딛는 발바닥의 압력, 코의 무게 등의 정보가 삭제됩니다. 감각을 느끼는 훈련은 의식적으로 하면 주의 집중에 관여하는 부위가 활성화됩니다. 감각명상을 꾸준히 하면 신체의 감각이 회복되고 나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팔의 무게, 손가락의 무게, 코의 무게 등을 느껴봅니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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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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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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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얼굴, 얼굴. 명상은 노화에 따른 전두엽 피질의 감소를 막을 뿐만 아니라 두께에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멈춰주세요. 감각명상 어땠나요?
감각명상을 해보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의 감각들을 느낄 수 있었어요.
세로토닌 분비, 마음건강에 도움되는 두뇌트레이닝, 감각명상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